You're gone, all you left is memory. See you in the grave for this broken heart. See you in the grave for this love of mine. Tonight I feel so cold and lonely, longing for your touch. See you in the grave for this broken heart. See you in the grave for this love of mine. Tonight I feel so cold and lonely, longing for your love.
테나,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는 바로 이것. 오늘 같은 경우는 토요타 FT86 2 이 다이캐스트를 한번 만나볼까 합니다. 그래서 토요타 FT86 간단하게 제가 조사해보니까 전기형이고 후기형인데 이 다이캐스트는 무려 후기형 모델이에요. 이 토요타 FT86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설명해드리자면 전기형이 있지만 이 모델은 제가 가지고 있는 모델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설명해드리자면 후기형 모델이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전기형하고 후기형의 디자인 차이가 확연하게 나는데 실제로 찾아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 모델 같은 경우는 후기형 모델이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전면부를 보여드리죠. 자, 한번 토요타 FT86 2의 전면부를 보시면요. 역시 전면부 헤드램프도 clear part로 되었죠. 역시 전면부 헤드램프도 clear parts로 디테일하게 마감해줬고, 그리고 그다음 라디에이터 그릴이나 사이드 미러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줬고, 그리고 여기 roof에 보시면 여기 roof 한쪽에 약간 내려가 있죠. 이게 왜 그러냐면 실제 차량으로 이 차량 서킷에 많이 달리는 차량이기 때문에 헬멧을 쓰잖아요. 서킷 달리는 차량이다 보니까 이 차량 헬멧을 쓰기 위해서 한쪽에 올라가 있고, 아니 설명이 되자면 양쪽에 올라가 있고 한쪽 중앙에 내려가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것까지 똑같이 잘 재현해줬는데 실제로 이 차량은 roof의 중앙 부분이 약간 내려가 있는 게 실제로 헬멧 때문에 그렇다고 해요. 왜냐 헬멧이 워낙 크다 보니까 그래서 헬멧을 쓰다 보면 좀 roof가 낮으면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roof를 양쪽으로 높여놓고 그리고 한쪽 중앙 부분만 내려놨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측면부를 보시면요. 측면부의 바디라인 역시 토요타 FT86 2만의 매력을 잘 살려줬죠. 이런 door catch나 이런 주유구나 이런 사이드 스커트, 이런 휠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후면부를 보시면요. 후면부의 tail lamp 역시 clear part로 해줬죠. 후면부의 tail lamp clear part나 이런 rear diffuser나 이런 dual 배기 팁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한 모델 한 모델씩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토요타 FT86 2의 한번 내부를 보시면요. 확실히 내부 quality도 훌륭한데요. 확실히 내부 quality 측면에서도 차이프 버전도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런 steering이나 이런 실내 인테리어나 시트까지도 역시 실제 차량하고 똑같이 재현해 주는데요.
실제로 86을 타보면 느꼈는데 와, 진짜 퀄리티 미쳤어요. 실제 86을 탄 듯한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실내 디테일이 훌륭한데요. 이런 스티어링 재현이나 이런 시프터 재현, 이쪽에 보시면 이런 기어 노브 재현이 보이시죠? 이런 시프터 재현도 훌륭히 재현해줬고 센터 fascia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조수석 쪽에서 보시면요, 이런 대시보드나 센터 fascia나 이런 시프터 재현도 훌륭히 재현해줬고 시트도 역시 세미 버킷 시트로 마감해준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번 이 토요타 FT86 2의 한번 이 하얀 색상 모델 한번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이 모델도 한번 내부를 보시면요, 확실히 내부 퀄리티 역시 실제 차량과 똑같이 재현해주는데요. 이런 스티어링이나 이런 실내 인테리어 마감도 전반적으로 실제 차량하고 그대로 재현해준 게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네요. 실제 차량하고 그대로 재현된 이 실내 디테일과 이런 시트 재현도 확실히 버킷 시트로 잘 재현해줬죠. 이런 버킷 시트 디테일, 이런 스티어링이나 시프터, 그리고 이런 센터 fascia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조수석 쪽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한번 조수석 쪽에서 보시면요, 대시보드나 센터 fascia나 이런 시프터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줬고, 시트도 역시 세미 버킷 시트로 마감해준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토요타 FT86 2 이 다이캐스트에 대해 토탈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이 다이캐스트를 만나보면서 느낀 점은 확연하게 그런 느낌이에요. 솔직히 저는 진짜 잘 뽑아줬다 생각해요. 전체적인 외장재 퀄리티도 훌륭했고 도어 열리는 기믹이 있는 만큼 내부까지 잘 뽑아줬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토요타 FT86 2 이 다이캐스트는 저희 리뷰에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캔바.